참배고 제사고 난 안 드리겠다. 네, 그거는 패륜이죠. 과거를 자꾸 끄집어내서 문제를 자꾸 삼고 그러면 밤낮 피해의식만 갖고 살게 되면 국익에 도움이 전혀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앞서 잠깐 <clears throat> 들으셨습니다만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 박근령 씨의 발언이 지금 상당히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 조금 이따 직접 한번 입장 들어보기 전에요. 먼저 어떻게 보시나 한번 입장들을 한번 들어보죠. 신지호 박사님.
예, 이분 저 박근령 저는 굉장히 부적절한 발언을 한 게 아닌가 보여지고요.
예.
예를 들면 이거 좀 인터뷰할 때 한번 여쭤보셨으면 하는데요. 신사참배에 대해서 한국이 우리나라 여태까지 일본인들 신사참배 그 자체를 문제 삼은 게 아니죠. 야스쿠니 신사의 정치인들이 가는 걸 문제 삼은 거예요.
야스쿠니, 예. 음.
근데 왜 야스쿠니 신사가 문제인가?
예.
A급 전범들이 거기 합사돼 있, 있으니까 문제다. 그러니까 A급 전범을 빼내라. 분사를 시키고 나서 가면은 그건 문제 안, 안 삼겠다 이런 거죠.
음. 음.
시-, 일본인들이 일반적으로 신사참배하는 거를 우리가 시비 건 적은 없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다음에 위안부 문제도요.
음.
일본 정부가 이제까지 강제 연행, 정부 차원에서 강제 연행한 적이 없다.
음.
그, 그 얘기는 뒤집으면요. 자발적으로 돈 벌기 위해서 매춘행위 하러 온 사람들일 수도 있다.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끈질기게 거기에 대해서 진실규명을 해야 된다 하는 입장이지.
음, 음. 음.
그런데 여-, 이거를 일본이 충분히 인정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 제기하는 거지, 일본이 충분히 인정했는데 우리가 그만 해야 되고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차 박사님.
예, 저 박근령, 아, 박근령 씨의 그 발언에 대해서 남편인 신동욱 씨가 이렇게 해명을 했더라고요. 과거의 나무에만 집착해서 이, 미래의 숲으로 못 나간다면 불행한 일이라고 그랬는데, 문제는 이 지금 과거의 나무가 과거의 나무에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무가 자라서 괴물이 돼서 역사 왜곡의 괴물이 돼서 다시 지금 우리한테 지금 오는 게 이게 지금 상황이 문제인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박근령 씨의 그 발언 중에도 상당히 문제되는 부분이 많은데, 예를 들면 천황 폐하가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다는데 사실 그 뭡니까?
음, 청폐하는 없고 천황이라고 표현을 썼죠.
그러니까 아니 표현을 그렇게 천황 폐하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런 표현 자체도 문제지만 음. 천황 폐하가 과연 공식적인 사과를 제대로 했느냐? 제일 가장 강하게 했던 표현이 통석의 연민, 통석의 연민이거든요.
통성연민.
그거 우리가 정말 생소한 이야기인데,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봤을 때 우리 국민들이 진정한 사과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일본이 제철소를 지어줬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근데 사실은 일본의 제철 아마 포항제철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대일청구 자금을 받아서 지은 거 아닙니까? 그럼 대일청구 자금이 일본이 우리한테 공짜로 준 겁니까? 우리 선조들이 피와 희생의 대가로 우리가 받아온 정당한 돈입니다. 그것도, 그것도, 그래서 그걸 누가 했습니까? 자신의 아버지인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 하신 건데, 이거는 진짜 아버지 딸로서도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되죠, 사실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본인의 입장을 여기서 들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박근령 전 육영재단 이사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박 전 이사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박근령입니다.
어, 지금 좀 상당히 여러 가지로 논란이 되는 그런 발언 내용 때문에 지금 좀 주목을 받고 계신데, 먼저 이번 대담은 어떻게 성립이 된 건가요? 이게 시간이 짧기 때문에 간단하게 답해 주십시오.
아, 네.
저희가 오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없습니다. 예.
네, 어, 저, 종전 칠십 주년과 한일, 어, 국교 정상화, 어, 오십 주년을 그 즈음해서, 어, 이제 인터뷰를 요청해 온 거죠.
예. 예. 아, 그,
한일 국교 정상화를 추진하셨던 아버지의 이제 딸로서 아들도 있지만 이제 제가, 어, 그 어떤 일로 일본을 좀 다니다 보니까 우리 남편과 이렇게 그쪽 공화당을 통해서 이제 일단 연락이 온 겁니다.
음. 예.
<laughs> 네.
음, 당을 통해서 왔다 이 말씀이신데요.
<clears throat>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좀 여쭤보는 것이 이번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던 발언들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야스, 이 야스쿠니 신사 참배 문제에 관한 발언, 그리고, 어, 일본군 강제 성노예에 관한 발언, 이런 발언들이 지금 언론에 보도됐던 것이 왜곡되거나 본인의 발언이 취진 그것이 아니었다. 근데 언론이 잘못 받았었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까?
아, 어, 항상 시간 제한이 있어서 충분히 한일 국교 정상화가, 어, 그 이루어졌을 때에, 에, 그 상황이 잘 설명이 안 된 상태에서 그 얘기를 위안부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이제 단어 몇 개 이렇게 <laughs> 해서, 어, 많이 공격을 하시더라고요.
예.
완전히 마녀 사냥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아까, 어, 제가 자주 보는 이렇게 그 분들이셔서 그 또 굉장히 우익의 아이콘으로 이렇게 제가 많이 존경하는 또 우리 신 교수님도 거기 나와 계시고, 어, 옛날에 그 돌아온 <laughs> 저격수다에서 많이 뵀는데 그, 어, 말씀을 하시는 걸 잠깐 들었어요.
음. 아. 예.
저는 단지, 에, 그 지금 아베 정부는 그 아베 총리 자체가 우리가 옛날에 아버지 살아계실 때 저 사람이 용공분자였다, 아버지가. 그러면 그 아들까지 연좌제로 그냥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 정부를 엄청 이렇게 공격하는, 어, 야당에서 그런 경험을 제가 어렸을 때 바-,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아버지, 저희 아버지 시대는, 에, 그 직접 식민 치하를 겪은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또 가해자들이, 에, 다시 이십 년 후에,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됐죠. 에, 그리고 뭐 아버지가 뭐 태어나자마자 해방되고 일제가 시작된 게 아니라 이 스물여덟 살 때 아버지께서 십칠 년생이시니까요. 그때 해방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이십 년 후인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어, 서로의 관계를 이제 정상화하고, 어, 이렇게, 에, 우리가 협력을 도모해서 이제 미래로 나가자.
예. 예. 예.
이렇게 했던 시대가 바로 그 세대가 바로 그 식민치하에서 직접 겪은 세대인데, 지금 아베 총리는 그 할아버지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지만 그냥 태어난 겁니다.
예.
그래서 직접 겪은 세대는 아니죠. 근데 계속 연좌제로 밀어붙여갖고 니네 할아버지가 니네 조상이 이렇게 나가면 다음 세대에서 과연 한일 국교 정상화를 추진하셨던 그분들의 이것이 과연 그 취지였겠느냐.
아, 예. 예.
세월이 흘러도 다른 역사는 그대로 연속성과 영속성 있게 이렇게 단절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음.
예, 우리가 일본과 가까웠을 때 우리나라가 고도성장을 했거든요.
예. 예, 예.
물론 많은 국민들이 또 저희 아버지의 당시 반대도 많았지만 애국심을 믿어주시고 같이 동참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시대를 그 민족의 대서사시를 쓴 그 얼마나 <laughs> 외국에서 부러워합니까?
음. 예. 예, 예.
새마을 운동을 배우러 오잖아요.
예.
그런데다가 특히 미국과 싸운, 미국과 일본이 싸웠어요.
예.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국도 지금 국무성에서 발표하기를 오늘도 나오대요. 그 위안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거는 뭐 참담하고 끔찍한 그건 인권 침해다.
그럼요. 예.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근데 지난번 뉴스에서 자 그러면 야스쿠니 신사 참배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아 그거는 국내 문제다. 물론 지금 일본에서 또 문제되고 있는 일 급 전범은 뭐 분리해서 유해를 안치하자 뭐 이런 거는 또 할 수가 있겠죠.
예. 자, 시간 관계상 좀 정리해 주시죠.
또 반대하는 의견도.
예.
네, 네네. 그래서 저는 그런 뜻에서 네, 우리 또 경제가 지금 파탄에 <laughs> 이를 그 일본에서 지금 뭐 일본 관광객은 말할 것도 없지만 신오쿠보라고 하는 한국 거리, 그 완전히 한국 타운 같은데 상권이 다 죽었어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나라가 좀 정부에서 이런 걸 신경을 써, 그분들도 우리의 말하자면 그 육십일만 명이나 되는 그분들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죠.
그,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제일 일본인들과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하신다는 말씀이신데,
그 대일 적자가 너무 많이, 이거는 경제 경제에도 위배가 되지 않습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누구보다도 저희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바라는 마음으로.
시간 관계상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네네.
예, 박근혜 대통령이랑 자주 전화하세요?
아, 저는 청와대 아예 근처도 안 가는 사람이에요. 그게 뭐 도움이 되겠습니까?
음, 청와대 들어가기 전에는 그럼 연락 자주 하셨나요?
그러나, 네. 저는 정말 그, 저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그, 나라를 위하는 데는 애국가 사절과 같이, 어, 정말 기쁠 때나, 그, 아, 뭐, 슬플 때나 즐거울 때나 나라 사랑하는데 무슨 그 남녀노여가 필요하고 여야가 필요하겠습니까? 에, 저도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 그러나 저도 많은 격려 전화를 그동안에 받았고, 일본 교포는 말할 것도 없지만 한국에서도 지금도 계속 메시지가, 네, 그러면은 우리 대통령 각하께서는, 아, 이런 얘기를 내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그 정책과는 좀 다르지만 외교 정책과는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저기 시간 관계상이요. 죄송합니다만 좀 결론을 여기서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제가 만나고 제, 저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격려 메시지를 넣는 분들도 분명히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거를, 네, 그래서 우리 대통령께서 어, 어떤 동생이 <laughs> 하시는 일을 방해한다는 그런 천인 공로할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언론에서는 막 싸우려고만 하는 미운 이웃이라면 그 이사라도 가지만 나라가 이사도 못 가는데 그럼 전쟁을 할까요?
예. 예.
저는 이제부터 한미일 우리 안보는 생각 안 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저는 북한이 핵을 만들기 전에도 우리가 한일 국교 정상화를 했는데, 네, 그래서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지금 시간 관계상이요. 말씀을 여기까지만 충분히 취지는 저희가 전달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제 말만 해서. 네, 제가 잘,
말씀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아, 네, 우리 신 앵커님의 소리가 잘 안 들려서 제 말만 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지금까지 박근령 전 육영재단 이사장이었었는데요. 자, 어쨌든 지금 본인의 얘기는 간단히 얘기한다면 언론이 언론에서 너무 거두절미해서 잘못 보도된 측면도 있다라는 것이 본인의 첫 번째 얘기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이 연좌제 아니냐라는 입장을 표명했을 그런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자, 간단하게 시간 관계상 어떻게 보십니까? 김 변호사님 간단하게 해주세요. 예.
글쎄, 근데 저게 그러니까 일본의 최근에 어떤 우겨냐 경황이라든지 또 군사 재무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심지어 전쟁할 수 있는 것을 합법적으로 할 수 있도록 헌법까지 하는데, 예, 그래서 자꾸 얘기를 해줘야 될 필요성은 있는 것 같고 너무 좋은 얘기를 해준 것이 과연 그게 일본을 위해서도 도움이 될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예. 지금 일본에서 시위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오해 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 그리고 지금 박근혜 대통령 말이에요. 어, 휴가를 보내고 있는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제 뭐 시간이 빨리 흐른다 뭐 이런 거 했대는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게 중국 청년이 보낸 편지와 초상화에 담긴 인증사진을 올린 모양이에요.
예.
네.
이걸 가지고 김무성 대표가 미국 가가지고 중국보단 역시 미국이다. 이거를 좀 어떻게 수습하려는 거 아니냐. 어떻게 보세요?
아니, 저는 뭐 그렇게까지 연관지어 생각하지는 않고요. 근데 김무성 대표가 아, 미국에 도착하고 처음 일성이 이 한미 동맹은 대체 불가능한 유일한 동맹이다.
예. 음.
이거 말을 굉장히 전 정확하게 잘한 거라고 보거든요.
예.
최근에 사드 문제 둘러싸고 한국이 미국하고 중국 사이에서 줄타기 하는 거 아니냐.
음.
그리고 특히나요, 일본 사람들이 미국에 가서 한미 간에 이간질을 할 때 말이에요.
음.
한국은 이미 중국에 경사됐어. 그러니까 한국보다는 우리하고 또 잘 지냅시다. 일본 사람은 그런 식의 논리를 가지고 어, 그 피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김무성 대표가 에, 대체 불가능한 동맹이라는 얘기는 잘한 거고요.
음.
한국점 참전 용사 또 워커 장군 거기서 두 번 절한 것도 잘한 건데, 외교 언어라는 측면에서 있어서는 특파원 간담회에서 미국보다는, 아니, 중국보다는 미국이다.
음.
그러니까 외교 언어는요, 잘 아시잖아요. 이렇게 그 직격탄을 쏘면 안 됩니다. 약간 우회적인 표현, 곡사포로 쏴야 되는데.
그렇죠. 쓰리 쿠션으로 돌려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체 불가능한 동맹이다.
예.
이걸로 충분히 다 하는 거를 굳이 중국보다는 미국이다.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다.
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차 교수님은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나름대로 그걸 어떻게 수습하려고 보인다?
예.
어떻게 보세요?
뭐 저도 그, 그런 의도는 안 갖고 계신 것 같은데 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긴 봅니다만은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금 중국과의 문제가 상당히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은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중국에 대한 배려 이런 차원이지 뭐 김무성 대표의 발언을 뭔가 좀 희석시키고 아니면 뭐 그걸 좀 뭡니까 좀 그 커버하기 위해서 했다 그거는 좀 지나친 것 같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이 자서전이 제일 많이 팔린 곳, 외국에서 제일 많이 팔린 곳이 또 중국입니다.
음. 음. 예.
중국에 또 박근혜 대통령 팬들도 많은 만큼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우리나라 대, 그 정상이 나름대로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것 자체가 중국 국민들한테는 상당히 우호의 메시지 이런 차원에서 의미는 있다.
예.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자, 그리고 제가 김 변호사님께 한 가지만 여쭤보는 게 새정치민주연합에서 당 이름 바꾸자는 얘기, 그게 그 저 홍보위원장을 맡고 있는 그 참이슬 처음처럼 손,
네.
손,
손혜원.
네.
손해요.
그 손혜원, 예,
손해요.
네.
예.
위원장께서 저희 YTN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와서 하신 말씀이에요.
네.
이게 브랜드 가치로서는 좀 떨어진다. 너무 길어가지고.
네.
그 지금 사방 바꾸자 그러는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바꿀까요?
글쎄, 근데 지금 합법적으로 가능하냐, 지금 이 문제가 있잖아요.
아, 민주당으로 못 돌아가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우회해서 뭔가 비슷하게 바꿔야 하는데, 그러면 이 바꾼다고 하는 것이, 예, 예.
예. 지금 새정치민주당이라는 소리 나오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약칭으로 과연 새정치민주당으로 했을 때 약칭으로 민주당을 쓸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건 안 될 겁니다.
안 된다면 사실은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법률상으로 이미 불가능한 것을 굳이 특별한 효능, 효용도 없는데 해야 되는가.
예.
물론 그 제안을 한 손재원 위원장의 뜻은 알겠고 그 필요성도 알겠는데 현실적으로 법률상 불가능한 걸 굳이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음.
사실은 문패가, 문패가 상당히 중요하죠. 중요한데 지금은 색깔을 바꾸고 지붕도 새로 있고 페인트도 칠하고 하는 리모델링을 하는 시점, 해야 될 시점이지, 이런 부분에서 사실은 더 본질적인 내용이 그, 그 뭡니까?
예. 예. 음.
혁신과 나름대로의 통합, 이것이 아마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이 우선적으로 해야 될 사안인 것 같습니다.
그걸 해야지 이름 바꿀 때가 아니다.
예. 이름이야 뭐 천천히 바꿔도 되죠.
새정치민주당이 아니라 새정치민주당으로 바꾼다는 거죠?
예, 새정치민주당.
그러니까 민주연합에서 그런 설이 있는데,
아, 근데 민주당이라는 이름이 안 들어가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고 역사가 있고 상징이 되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이고 그렇게.
근데 문제는 약칭을 이제 민주당을 쓸 수가 없다는 거죠, 지금.
민주당 꼭 집어넣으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못 쓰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지 뭐.
참배고 제사고 난 안 드리겠다. 네, 그거는 패륜이죠. 과거를 자꾸 끄집어내서 문제를 자꾸 삼고 그러면 밤낮 피해의식만 갖고 살게 되면 국익에 도움이 전혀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앞서 잠깐 <clears throat> 들으셨습니다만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 박근령 씨의 발언이 지금 상당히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 조금 이따 직접 한번 입장을 들어보기 전에요. 먼저 어떻게 보시나 한번 입장들을 한번 들어보죠. 신지호 박사님.
예, 이분 저 박근령 저는 굉장히 부적절한 발언을 한 게 아닌가 보여지고요.
예.
예를 들면 이거 좀 인터뷰할 때 한번 여쭤보셨으면 하는데요. 신사참배에 대해서 한국이 우리나라 여태까지 일본인들 신사참배 그 자체를 문제 삼은 게 아니죠. 야스쿠니 신사의 정치인들이 가는 걸 문제 삼은 거예요.
야스쿠니, 예. 음.
근데 왜 야스쿠니 신사가 문제인가?
예.
에이급 전범들이 거기 합사돼 있, 있으니까 문제다. 그러니까 에이급 전범을
이 말씀이신데요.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좀 여쭤보는 것이 이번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던 발언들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야스, 이 야스쿠니 신사 참배 문제에 관한 발언, 그리고 어, 일본군 강제 성노예에 관한 발언, 이런 발언들이 지금 언론에 보도됐던 것이 왜곡되거나 본인의 발언이 취진 그것이 아니었다. 근데 언론이 잘못 받았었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까?
아, 어, 항상 시간 제한이 있어서 충분히 한일 국교 정상화가 어, 그 이루어졌을 때에 에, 그 상황이 잘 설명이 안 된 상태에서 그 얘기를 위안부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이제 단어 몇 개 이렇게 <laughs> 해서 어, 많이 공격을 하시더라고요.
예.
완전히 마녀 사냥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아까 어, 제가 자주 보는 이렇게 그 분들이셔서 그 또 굉장히 우익의 아이콘으로 이렇게 제가 많이 존경하는 또 우리 시...
음.
빼내라. 분사를 시키고 나서 가면은 그건 문제 안, 안 삼겠다 이런 거죠.
음. 음.
시, 일본인들이 일반적으로 신사참배하는 거를 우리가 시비 건 적은 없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다음에 위안부 문제도요.
음.
일본 정부가 이제까지 강제 연행, 정부 차원에서 강제 연행한 적이 없다.
음.
그, 그 얘기는 뒤집으면요. 자발적으로 돈 벌기 위해서 매춘행위하러 온 사람들일 수도 있다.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끈질기게 거기에 대해서 진실규명을 해야 된다 하는 입장이지.
음, 음. 음.
그런데 여, 이거를 일본이 충분히 인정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 제기하는 거지, 일본이 충분히 인정했는데 우리가 그만 해야 되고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차 박사님.
예, 저 박근령, 아, 박근령 씨의 그 발언에 대해서 남편인 신동욱 씨가 이렇게 해명을 했더라고요. 과거의 나무에만 집착해서 이, 미래의 숲으로 못 나간다면 불행한 일이라고 그랬는데, 문제는 이 지금 과거의 나무가 과거의 나무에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무가 자라서 괴물이 돼서 역사 왜곡의 괴물이 돼서 다시 지금 우리한테 지금 오는 게 이게 지금 상황이 문제인 거 아닙니까?
입니다. 어, 지금 박근령 전 육영재단 이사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박 전 이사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박근령입니다.
어, 지금 좀 상당히 여러 가지로 논란이 되는 그런 발언 내용 때문에 지금 좀 주목을 받고 계신데, 먼저 이번 대담은 어떻게 성립이 된 건가요?
아, 네.
이게 시간이 짧기 때문에 간단하게 답해 주십시오. 저희가 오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없습니다. 예.
네, 어, 저, 종전 칠십 주년과 한일, 어, 국교 정상화, 어, 오십 주년을 그 즈음해서, 어, 이제 인터뷰를 요청해 온 거죠.
예. 예. 아, 그,
한일 국교 정상화를 추진하셨던 아버지의 이제 딸로서 아들도 있지만 이제 제가, 어, 그 어떤 일로 일본을 좀 다니다 보니까 우리 남편과 이렇게 그쪽 공화당을 통해서 이제 일단 연락이 온 겁니다.
음. 예.
네.
음, 당을 통해서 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박근령 씨의 그 발언 중에도 상당히 문제되는 부분이 많은데, 예를 들면 천황 폐하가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다는데 사실 그 뭡니까?
음, 청폐하는 없고 천황이라는
네.
그러니까 아니, 표현을 그렇게 천황 폐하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런 표현 자체도 문제지만 음.
표현을 썼죠. 예.
천황 폐하가 과연 공식적인 사과를 제대로 했느냐? 제일 가장 강하게 했던 표현이 통석의 연, 통석의 연민이거든요.
통성혁명.
그거 우리가 정말 생소한 이야기인데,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봐서 우리 국민들이 진정한 사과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일본이 제철소를 지어줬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일본의 제철 아마 포항제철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대일청구 자금을 받아서 지은 거 아닙니까? 그럼 대일청구 자금이 일본이 우리한테 공짜로 준 겁니까? 우리 선조들이 피와 희생의 대가로 우리가 받아온 정당한 돈입니다. 그것도, 그것도, 그래서 그걸 누가 했습니까? 자신의 아버지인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 하신 건데, 이거는 진짜 아버지 딸로서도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되죠, 사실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본인의 입장을 여기서 들어보겠습니다.